훗훗훗 훗훗훗.
요즘에 매주 시키시더라고요.
저거 맞아요?
저 엉덩이 어쩔 겁니까?
활주 아니에요?
보기 어렵네요.
네.
아, 오늘 동호회 양궁
의외로 귀여워서 킹받습니다.
양궁 아니고 우리 전통의
아, 진심인가요?
킹왕짱이에요.
궁도? 음.
저기 나타났다.
들어는 보셨나요? 바로 궁도입니다. 궁도. 자, 저희가 경북 칠곡으로 날아갔습니다. 날아가는 새도 잡는다는 궁도.
와, 일단 뭐 포스가 장난이 아니십니다.
예.
그것은 이제 우리가 육이오 때 최고 적전지가 우리 낙동강에 있습니다. 우리가 명칭을 죠.
호국정에서 이 배우시는 분이 얼마만큼 되는지
한 칠십 명 정도 됩니다.
칠십 명.
와. 네. 연령은 이십 대부터 해가지고 한 팔십 가까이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와. 궁도에서 가장 기본적인 게 이 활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요거는 개량궁입니다. 카본으로 만드는 네, 개량궁.
개량궁.
화살 꼽히면은 음. 빼내지를 못해요.
아.
부러집니다. 맞고 튀어나오도록 예, 고래 지금 돼가 있죠.
오늘 아. 아주 새로운 세상으로 여러분을 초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려 내려 놔주세요.
네, 내려주세요.
서 있는 자세부터가 너무나 멋있죠.
그러니까요.
연령대가 진짜 다양하시네요. 예.
제 가장 경험이 오래되신 분이 계실 거란 말이에요.
네.
이십 년.
저는 이십삼 년.
삼십일 년.
삼십일 년.
한 분께 조금 오래된 것 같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각공 캐는 길이고, 음. 예. 이게 이제 가격 차이도 나고, 그리고 화살도 이거는 대나무로 만드는 길이고.
아.
예. 단이 있고 이래야 이제 이걸 맞출 줄 알아야 이걸 각공을 쏘는 거고.
상대가 관역이기 때문에 상대가 없어도 내 혼자 어느 어느 시에 나와도 할 수 있는 운동이 궁도입니다.
잔디밭을 걷고 할 때 제 네. 마음이 되게 정화되는 것 같고 활 쏘는 게 마음이 편안해요.
네.
눈도 좋아지고 피부도 좋아지고. 칠십세 살인데 피부 괜찮잖아요?
예.
오, 칠십.
진짜 괜찮으세요?
칠 학년이야, 칠 학년.
이분들이야말로 진정한 국가대표인 것 같습니다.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마음은 국대!
와, 어벤져스 같아요.
네.
아니, 굉장히 머네요, 거리가.
백사십오 미터거든요.
아, 진짜 양궁은 칠십 미터 정도 되는데 우리 궁도는 과녁과의 거리가 백사십오 미터.
날아가나요?
음.
날아가더라고요.
몇 살인 거예요?
백사십오 미터 밖에 과녁을 쏜다고요?
고삼!
저는 안 보이더라고요.
보통 수능
잘.
저기 호국정 궁도관에서 유일한 고등학생.
끝나고는 대부분 이렇게 어디 나가서 놀거나 이러는데 아니
이번에 수능 치고 왔답니다.
쏘고 싶어서요? 오랜만인데 못 쐈잖아요. 오랫동안 수능 때문에. 그냥 호기심이었어요. 그냥 어릴 때부터 그 사극 같은 데 보면 활 쏘는 사람들 많이 나오잖아요. 멋있잖아요. 집중력 키우는데 궁도가 도움이 전 개인적으로 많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앉아있을 수 있는 시간이 늘던지 아니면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늘던지 한 점에서 도움이 어느 정도 될 수는 있겠네요.
이야, 어머님들 귀 쫑긋합니다. 음? 내 마음을 수양하고 싶다. 내 정신을 수양하고 싶다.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음은 국대!
궁방이라고 있습니다.
저는 많은 네. 방 중에 궁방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처음 와봤고요. 어떤 곳인가요?
음, 활을 보관하고 그다음에 이제 활을 올리고 그렇게 하는 장소입니다. 처음에 만들어진 모습 그대로입니다.
저게 원래
이게 활이에요?
우리 전통 활은 활을 풀어놨을 때는 부린 활이라고 그러거든요. 활을 올려가 현을 걸어야만이 활 모양이 나오는 겁니다.
아.
저런 식으로 고정을 시켜서 활 모양을 만들, 만든다고 합니다.
구부러지는 활을 잘 보세요. 신기하죠?
이게 휘었어요.
부러지지 않는 거예요?
예.
저기 안에 소 힘줄이 들어가 있대요.
아랫장을 같이 연결해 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기, 기초적인 그 활 모양이 나옵니다.
저렇게 해서 활이 완성이 되는
오늘 저희가 이 궁도 동호회 분들을 만나뵈러 왔잖아요. 근데 동호회 분들을 넘어서 그냥 장인을 만나러 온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장인. 감사합니다.
쏠 때는 저렇게 만들었다가 어, 보관할 때는 다시 풀어서 네, 궁방에 보관한다고 합니다.
어, 선생님 잠깐만요.
선생님,
아, 너무 무심하게 툭툭 쏘시는데요.
이야, 멋있어요, 진짜 그쵸? 저는 이 궁도하면 그런 꿈이 있거든요. 어, 말을 예 태워! 빠! 그럼 상대를 야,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마라 막 이런 거 하고 싶거든요.
아, 놀라셨다, 놀라셨어요.
아, 마, 마, 많이 놀라셨나 봐요. 네.
연습량에 따라서 이제 할 수 있는 운동이니까 옛날 우리 조상들이 다 했으니까.
예. 저처럼 이렇게 막 시끄럽고 이러면 안 됩니까?
아니 조용하게 섭사무원 하는 글씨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안 된대요.
정신을 집중 안 하면은 만약에 하나라도 사고가 날 우려성이 있으니까.
예. 예. 선생님 그렇다면은 시범 한번 보여주세요.
전자도 아닌 팔자도 아닌 안전된 자세를 취하고 이 줌통을 손바닥 안에서 흘려 잡았어요.
네.
약간 내다 잡아서 줌손을 태산을 밀듯이 밀고 우측 손을 깍지 손을 호랑이 꼬리를 당기듯이 서서히
네. 호랑이 꼬리를 당기듯이
어, 반역이 돌아왔을 때는 네, 이제 깍지 손을
호랑이 꼬리를 잘 안 당겨봐서 모르겠지만요.
아.
그런 느낌으로.
그래서
저기 활 시위를 당기기만 하는 게 아니라 왼손으로는 저 대를 같이 밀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당겨.
쭉 당기면서
이렇게 양쪽으로 힘을 줘야 벌어지는군요.
네.
당기기도 쉽지 않죠.
맞아요.
어, 쉽지 않아요.
네요.
운동이 되지.
아.
정신적인 몸 전체의 운동이라.
아하. 오늘 좋은 가르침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오늘은요, 여러분, 몰기라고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네요. 음. 활을 쏴서 다섯 발 연발 명중을 시키면 몰기 미션 성공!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다섯 발 어떻게 명중 가능하시겠습니까?
가능합니다.
어머, 어떻게 생각도 하고 바로 이렇게 가능하단 말씀하십니까?
매일 맞췄습니다.
그렇습니까?
저기 동호인분들 중에 이제 다섯 발을 연달아 맞춘 걸 몰기라고 하는데 그걸
지금부터 마음은 국대 이벤트 시작! 저희가 지금 해가 바로 저희를 쳐다보고 있어서 과녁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 정도로 눈이 부신데요. 일단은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사십오 미터가 말이 백사십오 미터 정말 잘 보이지 않거든요.
도전!
그러니까요.
까마득한데 날아가더라고.
오.
와, 일단 과녁을 맞
성공했습니다.
예.
자, 저기 불이 들어오면 과녁이 맞았다는.
예. 네.
과연 명중할 수 있을지.
쏩니다.
오,
야.
맞췄는지도 모를 것 같아요.
불이 들어오거든요.
그리고 과녁에 과녁에 저렇게 맞는 걸 갖다가 용어가 관중이라고 합니다.
과연
이분이 칠 몰기, 팔 몰기까지 하신 분이에요.
어, 맞아요.
여성분
이야. 대단하시죠.
대단하십니다.
활이 어디 갔나?
조금 모자랐어요.
조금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맞아요. 예.
네, 원래 실력 같아서는 바로 몰기 성공을 할 것 같은데 오늘은 아쉽게도 몰기
실패!
아우, 아쉽습니다.
네. 마음은 국대 라이벌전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네.
자, 일단은요, 오늘 동군과 서군으로 나눠봤습니다. 몇 대면 예상하십니까?
영 대 칠.
저희는 뭐 아무도 못 맞춘다는 얘기예요?
지금. 네.
어, 그럴 수도 있죠.
맞출 자신이 있으신 거잖아요, 그죠?
아, 예.
아, 여유가 너무.
아, 예. 여유.
여유.
자, 그렇다면 궁도 라이벌 대결 지금부터 시작!
하겠습니다. 와!
저희들이 제일 시끄럽죠? 네.
자, 마음은 국대 오늘 궁도의 라이벌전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정말 조용한 궁도장이거든요.
동군은 이 번, 그리고 서군은 삼 번을 맞추게 됩니다.
자, 각 팀 일곱 명씩 해서 한 발씩 쏩니다.
먼저 동군 일 번 선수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맞춘 팀이 승리하는 라이벌 대결이었습니다.
과연
말씀드리는 순간 오!
오,
맞았습니다.
어, 자, 그러면 서군 일 번 선수 시작하겠습니다.
가볍게.
저희가 무슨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집중을 해서 해야 되는 거라서.
오, 맞았어요.
역시 불이 들어왔어요.
일이에요.
제가 되게 조용하죠?
어느 때보다 긴장이 넘칩니다.
오,
네.
맞았습니다.
오, 맞았어요. 야, 막상막한데.
저희가 계속 말을 하면 호중을 들을 것 같아서.
네, 지금 동군과 서군 이 대 이의 상황이고요.
맞아요.
그렇죠.
집중이 방해가 되네요.
오, 맞았어요.
아니, 이렇게 다들 성공하시면
어, 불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빗나갔습니다.
맞았어요. 지금 사 대 이로 앞서갑니다.
어, 관중이 실패했네요.
지금 현재 스코어 사 대 이로 동군이 앞서고, 있고요.
사 대 이로 앞서고 있습니다.
아, 관중이에요. 조금 모자랐어요.
조금 부족했습니다.
또 관중됐습니다.
서군이 연이어 계속 실패를 했었죠.
아, 네.
넘어갔네요.
그렇죠?
동군, 서군 마지막 선수.
마지막 선수입니다. 과연
아, 마지막 서군 선수입니다.
아하.
어, 그래도
이분은 포스가 장난이 아니시거든요.
당연하죠.
아.
자, 이렇게 해서
동군 육 대 서군 이, 육 대 이로 동군의
승리입니다.
근데 실질적인 선수 따지면 원래
아, 고생하셨습니다.
우리는 함성이 더 클 수밖에 없거든요.
서군이 실력이 월등하다고 하던데 역시
맞아요.
상대편 오늘 어떠셨나요?
스포츠는 모르겠더라고요.
카메라 앞이어서 긴장을 많이
하지만 우리가 더?
더 잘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곳에서 배웠습니다.
음,
마음 수양이 필요하다는 걸요.
내적 아름다움을 좀 가꾸는 어, 그런 노력을 좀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음. 신나고 재밌는 우리가 누구?
스포츠와 함께 마음은 국대!